안녕하세요. 연세청아린의원 원장 남수해입니다. 오늘은 자연스럽게 피부에 꺼진 볼륨을 채워줄 수 있는 쥬베룩 볼륨 시술을 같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급격한 체중 변화나 노화는 얼굴의 볼륨에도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다시 체중이 늘거나 해도 원하는 곳만 원상복귀가 <laughs> 되지가 않죠. 미스터리죠. 내가 원하는 곳만 쫙 치면 얼마나 좋아요. 사실 이렇게 줄어들거나 변화한 볼륨에 대해서는 뭐라고 뭐라고 상담을 해도 어쨌든 채워주는 시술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뭔가 내 얼굴 넣는다는 건 쉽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처음은 뭐든지 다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뭐든지 처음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떨리는 순간이기도 한데요. 아마도 시술이 어렵게 생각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마 모르기 때문에, 몰라서 두렵고 그 막연한 두려움이 가장 큰 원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진행되는 쥬베룩 볼륨에 대한 시술 과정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쥬베룩은 일단 기본적으로 PDLLA라는 성분을 동결 건조한 성분인데요. 피부의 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즉 콜라겐 stimulator로 작용해서 서서히 볼륨이 증대되는 효과를 보여주는 성분입니다. 말 그대로 자극제여서 자기 할 일만 하고 생분해돼서 없어지고요. 얘네가 자극해서 만들어진 볼륨은 다 내 거가 되는 거죠. 아마 가장 비교가 잘 되는 성분이 필러일 건데, 필러는 그 자체로 들어가서 그 자체가 볼륨을 만들고 물성, 즉 단단하기나 무르기로 시술 부위와 층에 맞춰서 시술한다고 치면, 쥬베룩 볼륨은 물성이 하나이기 때문에 부족한 부위에 적당한 층에 골고루 깔아서 콜라겐 합성을 자극해서 차곡차곡 쌓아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기 쉽게 우리의 피부가 층층이 되어 있는 케이크라고 보면 필러는 약간 층층이 바르는 버터크림 같은 느낌이고요. 쥬베룩 볼륨은 시럽이나 잼 같이 약간 부드럽고 이렇게 축 퍼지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디가 제일 신경 쓰이세요, 지금?
저는 여기 옆볼에 좀 꺼짐이 있어서 이쪽이 좀 신경 쓰이거든요.
제가 봤을 땐 옆볼도 많이 들어갔는데 눈밑 다크도 심하시고 팔자는 뭐 이 정도는 괜찮긴 해서 입이 약간 돌출된 형태라서, 그리고 턱이 이게 들어갔는데 사실 실제적으로 더 들어간 건 이쪽이 더 들어갔는데 여기가 더 들어갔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맞춰서 여기가 상대적으로 좀 얕게 들어가고 여기가 좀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어쨌든 맞춰서 진행을 할 거고,
쥬베룩 볼륨 한 병당 몇 cc가 들어가는 건가요?
보통은 얘가 수화를 권고사항이 6cc에서 8cc로 희석을 시켜놓고 하는데 저희는 정확히 6.2에서 6.5 네, 바닥에 깔아놓은 게 있어서 그래서 그렇게 희석을 하고, 그리고 리도카인을 좀 섞어요. 그러니까 용량은 한 병이 어쨌든 털어지는 걸 보여드리고 걔가 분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용량이 중요하지 않고 그 한 병의 분말이 다 어떻게 골고루 들어가느냐.
근데 이제 CC라는 경우는 좁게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경우는 저는 그냥 원액 그대로 6cc 희석되고 그냥 진하게 쓰고, 그다음에 골고루 깔아야 될 때는 8.5에서 8cc 정도 리도카인 섞어서 그 정도로 희석을 해서 써요.
시술 주기는 혹시 어떻게 되나요?
27일에서 81일이거든요. 그러니까 3개월이니까 그 3개월 사이에 얘는 이제 쌓아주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한 번. 근데 그 이전으로는 오시지 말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게 콜라겐 어쨌든 합성을 자극해주는 거잖아요. 연세 드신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확실히 좀 떨어져요, 능력이.
음,
그래가지고 세 번 연달아 한번 하셔야 되고, 만약에 젊은 분들, 그러니까 20대 초반에서 뭐 20대 중반, 30대가 그러면 그분들은 2차 할 때 보통 알 수 있어요. 아, 요 정도면 괜찮겠다, 아니겠다. 그러면은 한 두 달까지도, 두 달, 세 달까지도 있다 오시라고 그래요. 그 치과 마취할 때 알러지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그 저혈압 없으시죠?
네, 딱.
캐뉼라 들어가는 자리만 마취할 거거든요. 근데 마취하고 나서 갑자기 막 공황장애처럼 막 얼굴 하얘지면서 힘드실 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쥬베룩 때문에 알러지 나서 그런 거는 아니고, 여기에 이제 에피네프린이라고 리도카인이라는 그 마취제가 잘 퍼지게끔 들어가는 성분 때문에 그러실 수 있어서, 혹시 저혈압 있으시거나 아니면 치과 마취할 때 자기 좀 가슴이 두근거렸다든지 그런 게 있으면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고개는 약간 옆으로 트실게요. 따끔하세요. 따끔. 괜찮으세요? 아무 느낌 없죠?
네.
괜찮아요? 아무 느낌 없죠? 볼륨은 확실히 장점은 경계선이 잘 안 보여요. 얘가 더 묽다 보니까. 그래서 똑같은 데 해도 이마는 이제 너무 볼록하거나 볼륨이 좀 많이 없으시면은 이제 필러 권하고, 그다음에 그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좀 평평하게 좀 원하시면은 이제 볼륨 권하고.
그럼 유지 기간은 필러랑 쥬베룩 볼륨이랑은
달라요. 필러는 정말 짧게 가시는 분은 6개월, 길게 가시는 분은 1년. 저는 1년 봐요. 볼륨은 그 이상 가요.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까지. 근데 얘도 한 6개월에서 1년쯤 체크하셔가지고 좀 부족하네? 그럼 조금 메꿔줘. 얘는 약간 개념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메꿔주는 느낌?
쥬베룩 볼륨 시술하시고 추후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또는 어떤 걸 주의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시술 당일에는 cannula, 관이 들어간 입구에 습윤밴드를 붙여드려요. 그 여드름 패치가 아니고 여드름 패치에는 그 다른 성분들이 묻어있는데 얘는 그냥 점 빼고 붙이는 밴드, 약국에서 파는 거 그런 거 이제 붙여주시면 되고, 점 빼고 붙인 거랑 케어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습윤밴드는 방수니까 그 들어간 자리에만 이제 붙인 상태면 방수되니까 나머지 부위는 뭐 샤워, 세안, 뭐 화장 그 밴드 붙인 뒤로는 당일도 다 하셔도 되고요. 습윤밴드를 꼭 붙여야 되냐 하시는데 사실 습윤밴드 안 붙여도 잘 아물긴 하는데 혹시나 이제 들어간 부위가 자국이 생기거나 그럴까봐 잘 아물게 하기 위해서 붙이는 거라서 보통 한 이틀 정도 붙여주시고 뗐을 때 약간 불그스름하고 좀 덜 아문 것 같다 그러면은 조금 더 붙여서 잘 아물게끔 봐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제 밴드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그 딱 관 들어간 자리 말고 그 동그란 모양대로 부위가 가렵거나 붉어지실 수 있는데 뭐 약국에서 이제 처방전 없이도 구매한 이제 항생 연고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잘 발라서 아물도록 케어해 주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제일 주의해야 할 부분은 시술 후 3일에서 7일 동안은 이제 흡연이나 과음, 뭐 사우나, 찜질방, 열탕 목욕이라든지 너무 격한 운동들은 회복되는데 도움이 안 되시니까 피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한 일주일에서 2주 동안까지는 얼굴이 압박이 안 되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잘 때도 편안하게 바른 자세로 주무시고요. 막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엎드려 주무시거나 뭐 이렇게 뭐 이마 눌리는 모자를 쓰신다든지 뭐 어쨌든 필러랑 주의사항은 비슷하세요. 만약에 이제 막 옆으로 오래 누워서 주무시게 되면 쥬베룩 볼륨 시술 부위가 약간 쏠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 찌부짜부 되게 주무시지 않으시면 되고요. 통증이나 붓기는 2, 3일 정도가 제일 심하고 생겼다가 이제 서서히 없어지는 게 일반적인 경우라서 혹시나 그 2, 3일 지난 후에도 계속해서 심해지거나 아니면 일주일 정도 됐는데도 너무 경과가 차도가 없다 그러실 때 반드시 내원 진료해 주셔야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그 셀프 마사지는 꼭 필요하진 않으신데 얼굴 형태에 따라서 조금 마사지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안내를 드릴 때가 있으면 그거는 2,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붓기 빠질 때까지는 생각날 때 한 번씩 마사지를 좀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쥬베룩 볼륨 시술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쥬베룩 볼륨도 완벽한 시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세하게 문진, 그러니까 어떤 시술을 했었는지, 얼굴 형태가 어떤지 이런 대화를 통해서 자세한 문진이랑 그다음에 진료를 통해서 적합한 경우에 정성을 들여서 하면 자연스럽게 이뻐지는 게 쥬베룩 볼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연세 청아린 피부과 톡쏘는 언니 남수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